전날 밤 여행에 들뜬 기분 탓에 한숨도 자지 못한 아이들은 배를 타자마자 골아떨어졌다. 다행히 파도는 그다지 높지 않아 마음 편히 대마도 히타카츠항에 내릴 수 있었다. 여행은 역시 식도락이란 말이다. 야, 역시 일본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이 맛, 바로 나마비루다. 이 맛에 일본 여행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마비루 오네가이시마스. 이날은 일본 최대 명절 중 하나인 오봉 기간이라 우리는 알면서도 대마도를 찾았다. 그래서 렌트카 없이 다녀보기로 했던 것이다. 아직까지 이 녀석들은 시차를 적응하지 못한 모양이다. 아직 혼이 나간 상태 같다. 우리는 밥을 먹고 난 후 일본의 백선 중에 하나인 미우다해수욕장으로 향했다. 내가 세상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 귀신, 바퀴벌레, 그리고 물이다. 하지만 이 꼬맹이들과 추억을 쌓기 위해서는 그쯤 물이야. 괜찮겠죠?
엄청 좋아하거든. 너 오고 싶어? 알았어. 아빠랑 같이 올까?
날씨도 진짜 좋다, 그지?
해수욕을 마치고 카미소의 한 온천에 도착한 우리는 이십여 년 전 내가 이곳에서 훈련하고 난 이후에 마셨던 병우유를 다시 찾았다. 아, 역시 예나 지금이나 병우유 맛은 너무 고소했다.
음, 맞네. 대마도 할아버지네.
실제로 있다.
음, 이 그림을 그렸는가 봐. 그림, 이, 이 그림을 그렸는가 봐.
근데 조금 세졌어. 엉덩이 커.
응.
온천을 마치고 우리는 숙소인 사곤으로 향했다. 시에나는 택시기사님과 수다 떨기 바쁘다.
배가요.
일본어에 영어에 못하는 게 없는 시에나. 역시 나의 와이프다. 우리가 도착한 사곤은 대마도에서 일 년 넘게 살았던 나도 잘 모르는 곳인데 폐교를 개조해서 만든 숙소다. 주위 자연 환경이 뛰어나 쉬고 가기에는 참 좋았다. 이튿날 우리는 대마도 버스를 타고 이즈하라로 향했다. 새벽에 버스가 우리에게 오는 모습이 꼭 이웃의 토토로에 나오는 메이가 달려오는 듯했다. 이 꼬맹이들은 메이를 알까? 지난 어저께 심하게 논 모양이다. 아침부터 쌍코피가 터졌다. <laughs> 버스는 스시마의 중간 지점인 미네를 지나 한 시간 사십 분가량을 달려 이윽고 스시마의 수도 이즈하라에 도착했다. 스시마가 시간이 넘친 곳이라고 하지만 이즈하라는 조금 변한 듯했다. 내가 살았던 쿠타로 가는 도로도 바뀌었고 높은 건물들도 하나둘 생겼다.
새벽부터 움직인 터라 모두가 배가 고팠던 모양이다. 그래서 찾은 곳이 스시야다. 진아 녀석은 한국하고 별 다른 게 없다고 시큰둥했다. 하지만
재밌어?
아이들은 단순하다.
재미없어? 재미없어?
맛있는 게 입에 들어가자 금방 기분이 좋아졌다. 난 역시 남아 한 잔이면 오케이다. 나마오네가이시마스.
만옥이 역시 대식가네.
생애 첫 콜라 맛을 본 아이.
콜라 지금 숙성한다고 이틀 있다가 나온대.
콜라에 완전 꽂힌 모양이다.
숙성해야 되니까. 어?
여름은 여름이었다. 돌아서면 다시 목이 마르고 갈증이 났다. 내가 알기로 일본은 아이스크림과 빵 맛이 기가 막히다.
술병이잖아.
우리는 이즈하라 명물 하치만궁 진자로 향했다.
코쇼라고? 진짜?
두 아이다. 궁금한 게 많은 아이다.
한 마리다. 두 마리다.
신사에 도착하자마자 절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예. 올라가면 안 돼. 눌렀지? 자, 흔들어, 같이. 아, 내려와, 내려와. 그래, 일로 앞을 봐. 일로, 아니야, 글로 가면 안 돼. 일로 와. 야, 여기 봐. 아빠 하는 거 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다 오케이. 자, 가자. 어? 저기? 귀신.
동심 파괴자.
야, 야, 야.
<laughs> 이번 여행의 마지막 일정, 덕혜옹주가 살았던 대마도성으로 향했다. 설아는 이런 데 관심이 없어 엄마랑 쇼핑을 하러 갔지만 진아는 역시 날 닮은 모양이다.
아무것도 안 해. 어, 이게 뭐지? 종백 무슨 가와 이왕가 객공 봉축 기념비. 기, 아니, 그냥 기념비래.
시간은 참 빠르게 흐른다. 여행의 마지막 밤이 되어 과거에 신세졌던 만요시 야키니쿠 집을 찾았다. 오랜만에 찾은 만요시, 어, 시간은 걸을 수 없었나 보다. 많은 것이 변했지만 그래도 맛 하나만큼은 변하지 않은 듯하다.
엄마?
우리는 아침
다시 히타카츠로 향하는 버스를 기다렸다. 버스 일정에 맞춰 빠듯하게 움직이다 보니 정작 스시마의 멋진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는 없어 아쉬웠지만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것 멋도 꽤나 낭만이 있었다. 진아는 또 한 번 쌍코피를 터뜨렸고 설아는 피곤해서 그런지 좀 까칠해졌다.